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기가 막히게 시원한 무김치입니다. 월동무 삼 점 이 킬로그램 두 개 준비했는데요. 이 월동무는 짜리몽땅한 것이 아삭아삭하고 맛있는 겁니다. 구입 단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새우젓과 대파를 듬뿍 넣어서 일반 깍두기보다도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일품인 무김치, 소화에도 최고 아닙니까? 그럼 똑소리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무 끝에 살짝 살짝 잘라줍니다. 이쪽 끝에도 살짝 잘라주고요. 이 무김치는 껍질을 안 깎고 해야지 더 아삭아삭하니 맛있거든요. 껍질을 깎으면은 숙성되면 금방 물러지거든요. 그래서 안 깎고 하겠습니다. 먼저 반으로 나눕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반으로 한번 더 나눕니다. 이렇게 나눈 다음에요, 깍둑 써는 거 아니라 연필 깎는 식으로 이렇게 썹니다. 칼질이 좀 힘들다 싶으면은요, 도마에다 올리고요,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. 무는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썰어야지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습니다. 잘잘하게 썰면은 물러보거든요. 대파 흰 부분만 세 대 준비했습니다. 반으로 이렇게 나눠줍니다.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. 뉴슈가 반 스푼 사용합니다. 이 뉴슈가를 넣으면은 아삭아삭하고 땡기는 맛이 나거든요. 그리고 천일염 고봉으로 두 스푼 사용합니다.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한번 이렇게 까배줍니다. 한 시간 절여줘야 됩니다. 그리고 중간에 한번 뒤집어 줘야 되거든요. 기다리겠습니다. 건고추 일곱 개 오늘 사용합니다. 건고추는 커팅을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커팅을 해갖고 해야지 잘 갈리거든요.
새우젓 수북하게 세 스푼 사용합니다. 멸치 액젓 세 스푼, 식은 밥 두 스푼. 일반 찹쌀풀보다도 이 식은 밥이 들어가면 훨씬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섞어서 믹서기에 갈아줄 겁니다. 건고추를 살짝 불려줘야 됩니다. 잠시 두겠습니다. 양파 삼백 그램짜리 한 개 사용합니다. 무김치는 이 양파가 들어가야지 훨씬 맛있거든요. 깊은 맛이 있고 개운하거든요. 사과 반 개 사용합니다. 씨를 제거를 해주세요. 생강 한 톨 사용합니다. 마늘 한 줌 사용합니다. 새우젓, 밥, 건고추 아까 불리놓은 거 바로 넣습니다. 그리고 군둥내 방지를 위해서 소주 반 컵 사용합니다. 믹서기에 갈아 보겠습니다. 잘 갈아졌네요. 예, 잠시 두고 일단 무 다 절여지면 사용하겠습니다. 절인 지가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. 잘 절여졌죠? 이걸 이제 이걸 그대로 받쳐서요. 물이 많이 나왔죠? 물기를 이제 빼야 됩니다. 이렇게 충분히 물을 뺀 다음에 사용하는데요. 이걸 물 빼고 절대 씻으면 안 됩니다. 씻어보면 맛이 완전히 떨어지거든요. 물기가 잘 빠졌네요. 여기 이제 코팅을 해줘야 됩니다. 고춧가루 이백 밀리리터 컵에 한 컵 사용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천천히 코팅을 해줍니다. 이렇게 코팅을 하면요, 색감이 먹음직스럽게 됩니다. 그리고 겉돌지가 않거든요. 잘 됐죠? 여기다가 이제 양념 갈아 놓은 걸 바로 부어줍니다. 바로 버무려 주면 됩니다. 무김치가 투박하게 생겨갖고 조금 색다르죠? 어떻습니까? 맛있게 담아졌죠? 그러면 이제 통에다가 담아 보겠습니다.
여동생이 김치가 다 떨어졌다고 하길래 이제 이거 담아갖고 갖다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직장 다니느라고 김치 담는 것이 좀 어렵다 그러더라고요. 딱 맞아보네. 딱 숨이 죽으면 이제 쭉 내려갈 것 같습니다. 드디어 무김치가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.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지 않습니까? 이거 잘 숙성해 갖고 먹으면 억수로 맛있어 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자꾸자꾸 손이 가는 무김치 꼭 담가 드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